공연을 미 주류사회에 선보이게 됩니다. 김상수 인턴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주 한국국악진흥회가 이십사일 플러싱 타운홀에서 사 개국 총 마흔세 개 팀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일 회 세계국악경연대회를 개최합니다. 오전 열 시부터 진행되는 이번 경연대회를 통해 한인 동포들에게 한국 전통문화예술에 대한 교육과 더불어 함양된 실력을 평가받고 인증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 올해 제십일 회 세계 한국 국악 경연대회와 링컨센터 공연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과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세계국악경연대회 대상 수상자에게는 한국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이 수여될 예정이고 이십오일 링컨센터에서 열리는 한국국악협회 창립 오십 주년 특별공연에 출연하는 영광이 주어지게 됩니다.
지금 현재 참가팀은 약 한 사십삼 개 팀이 접수가 완료됐고요. 어, 사 개국 그리고 미주 지역에서는 사 개 주에서 모두들 참여를 하시고 계십니다. 특이한 거는 저 멀리 브라질에서도 이번에 참여를 하시고요. 아주 재미있는 그리고 의미 있는 행사가 될 겁니다.
이십오일 맨하튼 링컨센터에서 펼쳐지는 한국국악협회 창립 오십 주년 특별공연에는 한국에서 이영희 한국국악협회 이사장과 박수관 명창, 이미주 서울시 무용단장 등 총 열네 명의 인간문화재 및 전수자들이 참석합니다.
토요일에는 링컨센터에서 공연을 갖습니다. 이번 전통 국악의 향연은 한국국악협회 오십 주년 기념 행사와 같이 겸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 최고의, 최고의 국악인들 열네 명이, 인간문화재급 열네 명이 오셔가지고 공연을 하게 되고요.
네, 이번에 링컨 센터에서 펼쳐질 전통, 어, 국악의 향연은요. 어, 지금, 어, 표가 거의 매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서두르시지 않으면 이번에 그, 어, 아주 성황리에 열릴 이번 행사의 관람 기회를 놓치실 수가 있으시니까 지금 빨리 이 방송을 보시면 링컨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어, 바로, 어, 티켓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지금 현재 남은 좌석은 오십 불씩 저희가, 어, 판매를 하고 있고요. 기타 문의사항은 저희, 어, 미주 한국국악진흥회 홈페이지를 통하거나 아니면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 어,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공연을 통해 한국 국악계의 거장들이 한국 전통문화의 아름다움을 선보임으로써 세계인들에게 한국의 우수한 문화를 알리는 데 커다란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mk news 김상수입니다.